그 신이 어떤 존재냐. 저는 신보다는 조상이란 말을 좋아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 신이라고 하면은 조금 나와는 멀게 느껴지잖아. 근데 조상이라고 하면은 신이 아니고 조상이라 하면 되게 가깝게 느껴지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안 그래요? 조상을 받았네, 조상을 모셨네, 신을 모셨네. 그 두 단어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진짜 조상이 아니고 그 어떤 신이라는 존재를 모셨으면 여기서 한 가지 딱 구분 지어야 될 게 뭐냐면, 신이라고 하면은 뭐 태백산 산신, 지리산 산신, 한라산 산신, 뭐 대둔산 산신, 계룡산 산신, 나는 그 산신들을 신이라고 말을 해요. 근데 그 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말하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조상이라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 개념을 세워놓고 가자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신이라고 하니까 되게 좀 멀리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굿을 할 때도 뭐라, 뭐라 그래요? 신을 받는다 그러죠. 신굿을 할 때. 네 신 받았나 그러죠. 이 신이란 말 때문에 그런 말까지 생겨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조상이라는 말을 하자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 조상이라는 존재들은 우리한테 왜 왔을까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올린 가리굿이라는 거 있죠. 가리굿. 그 가리를 할 때 하는 대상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 가리를 할 때 허주와 잡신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을 빼고 알아주지 못해서 앞뒤 가리는 조상. 근데 그거를 통합적으로 다 말하면 우리 조상이잖아. 안 그래요? 조상이라 하면 그러니까 내 집, 집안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인데 핵심은 그거예요. 왜 그런 조, 조상인데 왜 우리가 보내야 하나는 거예요. 그 밖에다가 뭐예요? 사자상이라 그래서 밥 놓고 물 맞고 고춧가루 넣고 거기에 있는 음식 조금씩 넣어서 그거를 먹고 보낸다. 혹은 음식을 차려다 놓고 그 밥, 밥을 먹여서 보낸다. 신굿이란 걸 하면은 해서 무당이라 된, 무당이 된다고 하면 우리 조상을 섬기는 건데 우리 조상들을 그렇게 해서 보낸다. 그게 호로새끼지. 무당이란 게 뭐예요? 우리 집안에서 알아주지 못해서 원과 한이 쌓인 조상들을 그 조상들의 그 원을 알아주고 우리 우대 선조들이 하지 못한 걸 우리가 대신 빌어주려고 태어난 게 무당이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빌어주는 게 고맙고 알아주는 게 고맙기 때문에 그 조상들의 힘으로 우리는 먹고 사는 거, 그게 무당이다. 근데 이 개념은 옛날 개념이고 지금은 내 직업을 가지고 가면서 조상을 알아주면 된다. 왜냐하면 조상을 알아주는 게 그게 무당이지.
이거를 해갖고 이걸로 손님 보고 점 보고 먹고 살려고 하는 게 무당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신굿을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 보면 첫 단추부터 잘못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저에게 점을 봐주는 조상이 누굽니까? 저에게 굿을 하게끔 해주는 조상이 누굽니까? 그거를 찾고 싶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저는 그런 말이에요. 본인이 찾는 모든 조상들이 그거를 다 해주는 거다. 딱 집어놓고 대신이 점을 봐주고 별상이 굿을 떼주고 그런 거 아니다 라는 말을 하죠. 근데 그 주력에 대해서도 말을 할게요. 주력이란 것은 뭐냐? 자, 대감, 신장, 뭐 이런 도사, 뭐 글문, 그죠? 대신, 별상, 동자, 선녀, 뭐 이런 것들 있죠. 그거를 주력이라고 합시다. 그거는 누구나 다 있는 거라고요. 심지어 일반인도 있는 거라고요. 우리 무당들만 있는 게 아니고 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그 주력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래요? 명패를 에 목숨을 걸지 마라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사람들도 그 명패를 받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많은 사람들이 이 추운 겨울에 산꼭대기 올라가 갖고 어? 뭐 빠지게 앉아있냐고 입 돌아가게. 그러다 보면은 명패 찾기 전에 입 돌아가고 병신되고 밥도 못 먹고 병신돼요. 하지 마요 좀. 그런 거는 누구나 다 있는 건데 우리는 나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거는 누구나한테 다 있는 거고 누구나한테 그거는 누구나 다 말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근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다? 그거를 갖고 있는 조상이 누군지를 알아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거를 찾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찾으려면은 우리한테 제일 오는 기본적으로 찾을 수 있게 주는 게 있죠. 그게 뭐다? 그게 뭐다? 청화. 그게 뭐다? 그게 직이라는 거죠. 근데 그게 찾기가 되게 힘들죠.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이 어렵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신굿이라는 걸 할 때는 사람들이 다 좋아요. 신굿하고 나서 기분 나쁘고 막 했을 때는 안 좋은 사람 없어요. 근데 시간이 조금 흘러가면은 어떻게 돼? 답답해지잖아요. 그 원리가 뭐예요? 신굿 할 때 찾았던 대감이나 대신이나 그게 이제 그때부터는 이게 다 아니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래요? 내 조상을 찾는 것은 끝나는 건 없고 내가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조바심을 내지 마라. 나도 지금도 나도 찾고 있어요. 꿈, 직위 이런 걸 갖고 내가 이렇게 뭐 선생이고 제자가 많다고 해서 나는 여기서 가만히 있지 않는다고요. 왜냐면은 나는 지금도 내 거를 계속 찾고 있어요. 못 찾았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근데 문제는 내가 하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조상들은 이게 정상이다. 이게 정상이다. 그러면 이 정상에 올라가서 깃대를 꽂아야지 모든 걸 다 주는 게 아니고, 이 정상에 올라갈 때 삼 부 능선 올라왔으면 삼 부 능선까지 올라온 만큼은 뭐에게 주고, 사 부 능선 왔으면 사 부 능선까지 주고, 오 부 능선이 왔으면 오 부 능선까지 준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이 길을 걸어오면서 느낌, 느낌 바고, 아니나 다를까 만패들도 묵묵히 저 하나 믿고 쟤만 믿고 따라오는 사람들을 느낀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 신굿이 끝이 아니고 시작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고요. 요즘에 신굿이란 걸 해갖고 신굿이 끝이라고 그 말에 믿고 했다가 끝이 아닌 거를 깨닫고 망연자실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것, 이것도 하나의 뭐라 생각을 해야 되냐면, 하나의 내가 조그만한 장사를 시작했다고 생각을 하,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처음에 장사를 시작하면은 그 가게가 어디 있는지 그걸 모르잖아요. 그거를 알리는, 알려지는 시간도 필요하고, 내 가게에 와서 내 가게에서 팔, 팔든지 뭐 하는 물건을 사간 사람이 써보는, 써봐서 주변에 소개하는 시, 시간도 필요하고, 이것도 똑같거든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더 안타까운 것은, 이 시작만 하면 이거는 뭐든지 다 빨리 이루어진다 생각을 해요. 그게 참 문제를 더 많이 야기시키는 것 같거든요. 자, 신들도 나한테 신으로 왔지만 조상들이, 내 조상들도 제자, 자손 하나 살리는 그런 신으로 온 게 처음이에요. 고로 나도 처음이고, 초짜하고 초짜하고 만났는데 처음부터 그게 어떻게 확 올라가요. 신도 실수를 한다고요. 나도 실수를 하고, 그 속에서 신들도 공부를 하고 뭔가를 변화를 준다고요. 그런 과정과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옛날에 한번 그걸 한 게 있는데, 어, 비유를 한 게 있는데 뭐냐 하면, 자, 애들이 처음에 기어가다가 걸음마를 시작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 걸음마를 시작할 때 빨리 걷는 애들이 어떤 애들인지 아, 아십니까? 빨리 넘어져 본 애들이 금방 일어나고 그 첫 발을 빨리 떼는 거예요. 둘째 발도 빨리 떼고. 아시겠어요? 넘어져 본 놈이 넘어지면 아프기 때문에 안, 안 넘어지려는 요령이 생겨서 더 빨리 걷는다고요. 즉 소심하고 애들도 겁 많은 애들이 걸음마가 늦어요. 제가 우리 아들부터 해서 조카들 크는 거 볼게 그러더라고요. 그거와 똑같아요. 이것도 지금 많이 아파하고 많이 힘들어하고 많이 넘어져 본 사람이 더 빨리 툭툭 털고 더 빨리 다른 방향을 찾고 그러더라고요. 넘어지는 게 무서워? 당연히 무섭죠. 근데 넘어져도 봐야 된다고요. 저는 신선생이라는 존재는 신을 알아주고 찾아주는 건 좀 중요하지만 뭐냐, 넘어졌을 때 빨리 일어나는 방법을 제시를 해주는 게 선생이다. 그리고 넘어지지 않게끔 너 이렇게 가면 넘어져, 이거 하지 마 라고 말해주는 게 선생이라 생각을 해요. 네 신이 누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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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해하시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올리는 영상들이 보면 뭐 다른 사람 전본 영상, 굿하는 영상을 올리지 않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철칙이라 그래, 그럴까? 그 굿하고 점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 무당이라고 하면은 다 할 수 있는 건데, 차라리 점을 볼 수 있는 방법, 굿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해줘야지. 어디 가서 말로 네 죽는다 굿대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풀면은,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네가 굿을 할 때 이렇게 도움이 될 것이다. 그거를 가르쳐 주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세요? 그래서 나는 그걸 안 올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그런 걸 원하겠죠. 남은 저, 저런 팔자에 가진 사람은 어떻게 막 하는 거. 근데 점사도 얘기를 할까요? 솔직히 말해서 사람마다 그 점이 다 달라요. 그리고 점사란 것은 하나의 뭐다? 개인 프라이버시잖아. 나도 솔직히 점사 올리는 거 있잖아요. 내 아는 사람 부탁해갖고 얼굴 모자이크 처리하고 리액션만 확실히 하라. 그래갖고 앉아갖고 어디에서 오신 어느 분입니다. 올리면 돼. 찍어갖고. 근데 그게 여러분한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을 가져요. 제가 쇼츠를 올리니까 그거를 타고 막 구독자가 확 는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들어오시는 거 보고 대단히 감사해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들어와서 내 영상을 보고 그 재미없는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눌러주세요. 저는 거기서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하는 방식이 이런 방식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해요. 그게 정확하든 정확하지 않든.